<clears throat> 이십칠 번. 어, 얘들아, 항상 얘기하지만 짝수 홀수 문제 중에 주인공은 항상 홀수라고 그랬어. 그래서 홀수의 개수가 문제의 정답을 결정을 한다. 그렇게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고. 근데 이제 합만 얘기가 나왔으면 조금 더 어렸을 텐데 곱까지라고 얘기를 하니까 결국 이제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? 집합 X의 모든 원소 자체가 홀수들밖에 안 들어간대. 됐어? 홀수들이 들어가고 그 홀수의 개수가 홀수개다. 까지. 그럼 이제 여기에 쓸 수 있는 홀수는 일, 삼, 오, 칠, 구 이렇게 돼 있는데 <clears throat> 홀수 다섯 개 중에 홀수개만큼 골라야 되니까 오씨 일 또는 오씨 삼 또는 오씨 오. 전체 개수가 이제 이렇게 될 텐데 문제에서 주의해야 될 게 뭐야? 원소의 개수가 또 제한이 걸려 있지. 그러니까 한 개가 들어가는 얘를 제외한 오씨 삼 더하기 오씨 오 이렇게 계산을 해서 열여섯 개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. 그래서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결국 짝수 홀수 중에는 홀수가 주인공이다를 얘기를 하고 싶었고 결국 합에서는 홀수의 개수가 중요하다. 합이 홀수이려면 홀수의, 홀수의 개수가 홀수, 홀수개인 게 중요하다. 까지 생각을 해줘야 될 것 같아.